자, 이 선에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반응이 없네. 창경원에 뭐 본 것처럼 보고 계시면 내가 노래가 나오겠어요. 다 함께 공유해야 노래가 신명나잖아요. 그죠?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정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다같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노다 가세 노다를 가세 저 다리 따뜻하도록 노다가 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다음 출연자가 근사하게 지금 등장하고 계십니다. 자, 출연진이 나오시면은 함성과 박수를 크게 쳐주셔야 여기 지나가는 손님들도 막 몰려들거든요. 자, 박수와 함성을 많이 해주세요. 사회자님께 맡겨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순서는요. 이제 그 마당 인사동 멍석예술제가 이제 막바지에 이르는데, 다음 순서로는 심종유 선생님하고 그 아까 저기 우리 정용주 선생님께서도 하셨는데 난감해라는 그 판소리 중에 한 대목이죠.
뒤로 조금씩 하시죠.
그래서 그분을 심종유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가 이번에 부를 곡은 이제 프로젝트 락이라는 그룹의 난감하네라는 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lay by USB drive. Bluetooth mode.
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남해 용왕 우연 득병하여 아무리 약을 써도 백약이 보여라. 이때 용왕 꿈에 신령이 나타나 도끼가니 제약이라 일러주니 용왕 잠에 끼어 명하기를 도끼를 잡아오너라 하니 이 말 들은 별주부 말하기를 난감하네 난감하네. 자, 다시, 다시.
여기 지나가면 안 되죠? 보이죠?
가서 해도 돼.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니셔도 돼. 사람 사는 건데.
난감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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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감하네. 세상이 어디요 육지가 어디요 도끼가 누구요 어찌 생겨서 그놈의 간을 어찌 구한단 말이요. 난난난난난난난난나 난감하네. 돈 실소 명예 실소 벼슬도 실소 세상에 나가긴 더욱더 실소 어찌 저 험한 세상 간단 말이요. 아이고 불쌍한 내 신세야. 난감하네. 어찌했던 일이 하여 별주부 세상에 나오는데 정신없이 도끼를 찾아다닐 적에 어느 날 저 멀리 거는 도끼는 쫑긋 입은 방긋 아 저놈이 바로 도끼렸다. 이에 별주부 하는 말이 아이고 도선생 정말 반갑소. 나는 용궁서온 별주부이요. 용왕님께서 큰 상 주신다 하니 차차차차차차차차차 용궁 갑시다. 거리엔 산의 집이 넘쳐나고 건물은 모두 황금으로 지어서 게다가 벼슬까지 하신다 하니 나 용궁 가서 부귀영화 누립시다. 얼씨구.
리 알 이에 도끼가 하는 말이 오오오아 싫다 이놈아. 에이. 오 후 땅의 용왕 우연 등병하여 도리약을 찾아도 별줄이 없더라. 이때 용왕 신령에게 도끼를 잡아오너라 하니 이 말 들은 별주부 말하기를 오오오아 난감하네.
앵콜은 그 계획이 있습니다. 제 계획이. 다음 김은희 선생님의 민요 금강산 타령을.
전기가 부족한 거 아니야? 응? 전기 없는 거 아니야? 전기. 전기. 전기.
전기가 저에게. 전기 충전.
전기 충전. 전기.
그거 배터리니.
그냥 노래만 할까? 네, 안녕하세요.
유영국 작가는 여자, 면, 색은 그림을 그리는 미세한 터치를 바탕으로 산과 바다, 나무와 같은 자연부터 딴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지금 음악이 지금 안 나와서 그냥 생으로 불러드릴 건데요. 경기민요 중에서 뱃노래하고 자진 뱃노래 혹시 아세요?
형식이
<laughs> 뱃노래하고 자진 뱃노래 짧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밝았습니다.
추임새 넣어주세요.
작가는 극도로 절제한 선과 면을 통해 기존 회화가 주는 재미의 한계를 넘어 회화의 자유를
어기야 디어차 어야 디야 어기야 차 뱃놀이가 잔다. 부딪히는 파도 소리 잠을 깨우니 들려오는 노소리 저량도 하구나. 어기야 디어차 어야 디야 어기야 차 뱃놀이가 잔다. 만경창파에 몸을 실리어 갈매기로 벗을 삼고 싸워만 가누나. 다 같이 할게요. 어기야 디어차 어야 디야 어기야 차 뱃놀이 가잔다. 어이야 디야 어이야 디야 어기야 디야. 다 같이 할게요. 에야 어이야 어이야 디야. 여기가 어디냐 숨은 바위다. 숨은 바위면 배다 질라 배다 치면 큰일 난다. 아따야들아 염려 마라. 에야 어이야 어이야 디야 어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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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세 허리 가잔다. 감사합니다.
여기에 축복이가 있어요. 이 축복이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축복을 나눠줬는데 받으셨어요? 네, 받은 만큼 다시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요. 네. 그 심종유 선생님 이쪽으로 나오실래요? 제가 이제 특별히 두 분을 모신 거는 두 분이 이제 결혼하신 지가 몇 개월 안 됐습니다. 두 분이서 부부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정통으로 국악 전공을 하시고 이런 무대는 조금 초라한 무대죠. 그러나 여기 그 박종순 선생님, 작가 선생님의 자제분이고 또 며느리 되시는 분입니다. 박종순 잠깐만 나오시고. 아, 남편분도 계십니다.
다 들어와.
아, 그래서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박종순 선생님의 이제 그 특별히 부탁으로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또 가족이 또 함께 모였으니까 뭐 앵콜송을 한번 더 부탁할 수 있을까요?
아, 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인천 남창가곡 이수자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전통 남창가곡 성악곡을 한 곡 예, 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이번에 부를 곡은 남창가곡 우조 소용이라는 곡입니다. 네, 해당 가곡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남자답게 소리를 질러가면서 부르는 이제 전통 성악곡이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내용은 이제 뭐 사람이 살아가면서 필요한 5가지 주량이면은 부러울 게 없어라, 그런 내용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불안이 다익지라도 절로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새로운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두 부부에게 축복의 박수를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멍석 제1회 멍석예술제를 공식적으로 마치겠습니다. 회장님, 마치는 마당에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마지막을 하기 전에 잠깐, 저도 소리꾼이었는데 지금은 소리를 안 하고 있으니까 잘 안 나옵니다. 그래갖고 어디서 시키면 벌써 한 2, 3년 동안 소리를 안 해서 가다가 횡할 때도 있어요. 이해하시고 짧게 한마디 그 춘향가 중에서 갈까보다라고 있습니다.
그때여 춘향이는 사령이 오는지 골루가 오는지 아무런 줄 모르고 울음을 우는디 갈까 보다 갈까 보다 님 따라서 갈까 보다 바람도 수여 넘고 구름도 수여 넘는 수진이 날진이 해동창구람에 다 수여덮는 종설령 고개라도 니 따라갈까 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공식적으로 그 멍석예술제는 끝났는데 굳이 더 노래를 부르고 싶다 또는 더 춤추고 싶다 그러시면 좀 더 남아서 노셔도 됩니다. 잠깐.
제가 낭송 하나 해도 돼요?
네. 예, 예.
해도 돼요?
예, 예.
정말요?
예, 나가세요.
노는 것도 좀 쉬어야 되니까요. 조금 릴렉스 하면서 쉬면서 이제 밤새게 놀아보시죠. <laughs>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끝나는 마당에서 정리가 되고 난 다음에 그리고 이제 뒤풀이로 식사하면서 또 같이 시간이 되신 분들은 같이 남아서 이렇게 식사도 하시면서 노래도 부르고 또 담소도 나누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소개를 먼저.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함께여서 너무 행복했고요. 이기선 선생님이 춤을 추신다길래 모든 걸 저도 보러 왔는데 못 봤어요, 처음에. 근데 다시 보니까 여러분들 너무 공연이 너무 좋아가지고 감동이었어요.
그걸 뽑으면은 저기가 안 나와. 저기가 안 나와.
저는 미안합니다.
저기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시인 손장순인데요. 낭송 하나 하려고요.
그 선이 절로 갔어. 그 선이 저길로 갔대. 이거 뭐. 어디로 가?
시가 너무 많아서 뭘 할까 지금 망설이고 있는데요.
아무나.
아무래도 제가 좋아하는 거 그냥 하나 할게요. 오천영 시인님의 <laughs> 어느 조그마한 산골로 들어가 나는 이름 없는 여인이 되고 싶소. 초가지붕에 박넝쿨 올리고 산밭에 오이랑 호박을 놓고 들장미로 울타리 엮어 부엉이가 우는 밤도 내 삶 외롭지 않겠소. 기차가 지나가 버리는 날 양푼에 숯씨엿을 녹여 먹고 내 좋은 사람과 밤을 먹도록 여운하는 산골 이야기를 하며 삽살개는 달을 집었고 나는 여왕보다 더 행복하겠어. 감사합니다. 제가 너무 흥에 겨워서. <laughs> 감사합니다.
짧아. 잠깐만, 진짜.